안녕하십니까. 한유회와 한간협 그리고 KPL이 함께하는 유튜브 방송입니다. 오늘은 5월 1일 근로자의 날입니다. 옛날에는 메이데이였죠. 그리고 이 방송이 133차 방송이네요. 그러니까 벌써 그렇게 됐네요. 그러니까 한유회와 한간협이 함께하는 KPL 133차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. 뭐 날짜, 그 방송 횟수 같은 것이 자꾸 헷갈리는데 제가 그래서 어저께 천천히 찾아봤습니다. 그랬더니 지금이 133차 방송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 전에 뭐 하여간 오늘이 5월 1일이니까 133차 방송이 맞습니다. 하고 어저께 우리 박호건 사장하고 지규환 씨하고 미팅을 참 알차게 간단하게 잘 끝냈습니다. 아무래도 사무실 임대 쪽에는 박 사장이 그 일산, 고양, 뭐 서울 북부 쪽, 그리고 경기도 일부분 이쪽에는 부동산 업자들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박호건 사장이 그거를 뭐 지규환 씨 그 지역은 전 사실 잘 모릅니다. 하는데 그쪽 지역을 아니까 그 지역에서 빈자리 같은 경우를 박 사장을 잘 캐치하고 있을 거로 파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제안을 하니 선뜻 또 제안에 응했고, 아마도 요번 주 안에 어느 정도 결과가, 요번 주 빠르면 요번 주, 늦어도 다음 주에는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무실이 결정이 되면은 일산 동구 사무실을 그쪽으로 빨리 이송시키고, 어저께 김미애 씨한테 부탁을 했는데 뭐 연락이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교통공단에. 그때 찾아갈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, 지금 어저께 새벽 5시에 움직여서 숙소에 들어오니까 4시 반인가 되고, 또 여기 영업 뛰는 아주머니하고 얘기를 잠깐 보자고 그래서 봤더니 6시 반, 7시쯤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새벽 5시쯤 나가서 오후 7시까지 어저께는 풀 일을 해가지고 거의 녹초가 돼가지고 도저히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오늘 5월 1일 노동자의 날 첫 방송을 하는데, 어제 또 쉬는 게 아니라 그냥 서 있을 힘조차 없어 죽겠는데 전화들이 많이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 세금 관련 문제들인데 그게 사실은 제가 알지도 못하는 건데 자꾸 이제 물어보길래 뭐 원칙적인 얘기만 했죠. 뭐 방법이 없으니까. 제가 뭐 움직여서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결해 주는 것도 아니고 해서 그냥 일반적인 얘기만 해주고 말았는데, <clears throat> 어제 뭐 충주도 그랬고 여기 부평시장 쪽도 그랬고 다 자기들 욕심이 앞서서 그렇게 된 건데, 이제 와서 근데 이게 누구를 탓할 수 없는 게 지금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전혀 그 사람은 진짜 돼서는 안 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 것 같더라고요. 전혀 행정이나 뭐 그러니까 자기 고집대로만 모든 거를 주창을 하니까 나라꼴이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외교 국방 쪽에는 사실 잘했다고는 저는 보는데 나머지 거는 솔직히 아직 개판이죠, 개판. 뭐 경기가 나아진다고는 하지만은 그건 대기업들 얘기고 중소기업들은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. 지금 호주머니에 돈 가진 사람들이 거의 없더라고요. 오히려 우리 쪽이 좀 낫지 그쪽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하여간 한유회 KPL 133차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